메대 족속 아하수에로의 아들 다리오가 갈대아 나라 왕으로 세움을 받던 첫해
곧 그 통치 원년에 나 다니엘이 책을 통해 여호와께서 말씀으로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알려주신 그 연수를 깨달았나니 곧 예루살렘의 황폐함이 70년 만에 그치리라 하신 것이니라.
내가 금식하며 베옷을 입고 재를 덮어쓰고 주 하나님께 기도하며 간구하기를 결심하고
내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며 자복하여 이르기를 크시고 두려워할 주 하나님, 주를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를 위하여 언약을 지키시고 그에게 인자를 베푸시는 이시여,
우리는 이미 범죄하여 패역하며 행악하며 반역하여 주의 법도와 규례를 떠났사오며
우리가 또 주의 종 선지자들이 주의 이름으로 우리의 왕들과 우리의 고관과 조상들과 온 국민에게 말씀한 것을 듣지 아니하였나이다.
주여, 공의는 주께로 돌아가고 수치는 우리 얼굴로 돌아옴이 오늘과 같아서 유다 사람들과 예루살렘 거민들과 이스라엘이 가까운 곳에 있는 자들이나 먼 곳에 있는 자들이 다 주께서 쫓아내신 각국에서 수치를 당하였사오니 이는 그들이 주께 죄를 범하였음이니이다.
주여, 수치가 우리에게 돌아오고 우리의 왕들과 우리의 고관과 조상들에게 돌아온 것은 우리가 주께 범죄하였습니다마는
주 우리 하나님께는 긍휼과 용서하심이 있사오니 이는 우리가 주께 패역하였음이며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며 여호와께서 주의 종 선지자들에게 부탁하여 우리 앞에 세우신 율법을 행하지 아니하였음이니이다.
온 이스라엘이 주의 율법을 범하고 치우쳐 가서 주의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으므로 이 저주가 우리에게 내렸으되 곧 하나님의 종 모세의 율법에 기록된 맹세대로 되었사오니 이는 우리가 주께 범죄하였음이니이다.
주께서 큰 재앙을 우리에게 내리사 우리와 및 우리를 재판하던 재판관을 쳐서 하신 말씀을 이루셨사오니 온 천하의 예루살렘에서 일어난 일 같은 것이 없나이다.
모세의 율법에 기록된 대로 이 모든 재앙이 이미 우리에게 내렸사오나 우리는 우리의 죄악을 떠나고 주의 진리를 깨달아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얼굴을 기쁘게 하지 아니하였나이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이 재앙을 간직하여 두셨다가 우리에게 내리게 하셨사오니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행하시는 모든 일이 공의로우시나 우리가 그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음이니이다.
강한 손으로 주의 백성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오늘과 같이 명성을 얻으신 우리 주 하나님이여, 우리는 범죄하였고 악을 행하였나이다.
주여 구하옵나니 주는 주의 공의를 따라 주의 분노를 주의 성 예루살렘 주의 거룩한 산에서 떠나게 하옵소서. 이는 우리의 죄와 우리 조상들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예루살렘과 주의 백성이 사면에 있는 자들에게 수치를 당함이니이다.
그러하온즉 우리 하나님이여, 지금 주의 종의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고 주를 위하여 주의 얼굴빛을 주의 황폐한 성소에 비추옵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귀를 기울여 들으시며 눈을 떠서 우리의 황폐한 상황과 주의 이름으로 일컫는 성을 보옵소서. 우리가 주 앞에 간구하옵는 것은 우리의 공의를 의지하여 하는 것이 아니요 주의 큰 긍휼을 의지하여 함이니이다.
주여 들으소서. 주여 용서하소서. 주여 귀를 기울이시고 행하소서. 지체하지 마옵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주 자신을 위하여 하시옵소서. 이는 주의 성과 주의 백성이 주의 이름으로 일컫는 바 됨이니이다.
내가 이같이 말하여 기도하며 내 죄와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죄를 자복하고 내 하나님의 거룩한 산을 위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 앞에 간구할 때에
곧 내가 기도할 때에 이전에 환상 중에 본 그 사람 가브리엘이 빨리 날아서 저녁 제사를 드릴 때쯤에 내게 이르더니,
내게 가르치며 내게 말하여 이르되 다니엘아, 내가 이제 네게 지혜와 총명을 주려고 왔느니라.
곧 내가 기도를 시작할 즈음에 명령이 내렸으므로 이제 네게 알리러 왔느니라. 너는 크게 은총을 입은 자라. 그런즉 너는 이 일을 생각하고 그 환상을 깨달을지니라.
내 백성과 내 거룩한 성을 위하여 이른 이레를 기한으로 정하였나니 허물이 그치며 죄가 끝나며 죄악이 용서되며 영원한 의가 드러나며 환상과 예언이 응하며 또 지극히 거룩한 이가 기름 부음을 받으리라.
그러므로 너는 깨달아 알지니라. 예루살렘을 증건하라는 영이 날 때 기름 부음을 받은 자 곧 왕이 일어나기까지 7 이레와 62 이레가 지날 것이요, 그 곤란한 동안에 성이 중건되어 광장과 거리가 세워질 것이며,
62 이레 후에 기름 부음을 받은 자가 끊어져 없어질 것이며 장차 한 왕의 백성이 와서 그 성읍과 성소를 무너뜨리려니와 그의 마지막은 홍수의 휩쓸림 같을 것이며 또 끝까지 전쟁이 있으리니 황폐할 것이 작정되었느니라. 함께 그가 장차 많은 사람들과 더불어 한 이레 동안의 언약을 굳게 맺고 그가 그 이레의 절반에 제사와 예물을 금지할 것이며 또 포악하여 가증한 것이 날개를 의지하여 설 것이며 또 이미 정한 종말까지 진노가 황폐하는 자에게 쏟아지리라 하였느니라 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참 좋은 아침입니다. 아침이 얼마나 신선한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이 오늘 하루를 우리에게 허락하셨습니다. 참 사람이 안개 같은 인생을 살아갑니다. 그럼에도 하나님 우리를 참 존귀하게 여기신다는 것, 그게 얼마나 은혜인지 모르겠습니다. 오늘도 승리하시고 또 주님만 바라보기를 축원합니다. 자, 여기 보면 이제 다니엘이 무엇을 깨달았냐면 2절 말씀에 다니엘의 책을 통해 여호와께서 말씀으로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알려주신 연수를 깨달았다, 이렇게 나옵니다. 아, 이제 예루살렘이 70년 만에 그치리라 하는 것을 그가 깨닫게 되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진노는 영원히 계속되지 않고 하나님께서 마침내 은혜를 베푸시는 날이 있다는 겁니다. 우리에게 찾아오는 재앙이 끝이 있다는 겁니다. 우리에게 오는 어려움이 끝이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징계가 끝날 날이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때때로 고난을 받기도 하고 어려움을 당하지만 끝이 있다는 거예요. 그게 우리에게 가장 큰 위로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제 너희들이 포로 생활 끝이 있다. 영원히 망한 것이 아니다. 그리고 70년 만에 회복시킬 것이다 하고 하신 말씀을 그가 깨달았다는 겁니다. 소망을 갖게 돼요. 아, 끝이 있구나. 여러분, 끝이 있습니다. 그게 우리의 위로입니다. 아무리 어렵고 아무리 힘들고 아무리 괴로워도 끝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은혜 베풀어 주시는 날이 있다 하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그 끝을 허락하시고 회복시키겠다는 말씀을 듣고 무엇을 시작하면 3절부터 그가 금식하고 베옷 입고 죄를 덮어쓰고 하나님께 회개하기를 결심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4절부터 그의 기도문이 쭉 나와 있는데 그 기도는 뭐냐면 회개하는 기도예요. 자, 회복 앞에 회개가 있다는 거예요. 회복이 그냥 오는 게 아니라 회개를 통해서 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우리를 회복시킨다, 그걸 기대하면 먼저 회개가 있어야 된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하나님 앞에 쭉 크고 두려워할 주 하나님, 주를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를 위하여 언약을 지키시고 인자를 베푸신 이시여. 그리고 5절부터 우리가 범죄하고 패역하고 행악하고 반역하고 법도와 규례를 떠났습니다. 하나님 앞에 회개를 시작합니다. 하나님이 선지자를 통해서 하신 말씀을 우리가 듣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긍휼을 베풀어 주십시오 라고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회복을 꿈꾸는 사람은 회개하는 겁니다. 하여간 회개가 있으면 하나님 회복시켜 주세요. 그리고 회개할 마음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게 은혜예요. 회개할 마음을 주셨다는 게, 아, 내가 잘못 살았구나. 아, 내가 하나님 앞에 반역했구나. 아, 내가 불순종했구나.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했구나. 하나님 앞에 회개할 마음을 품고 나오면 반드시 회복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 하나님은 은혜 하나님이니까 그래요. 우리 하나님은 긍휼의 하나님이세요. 나에게 기대할 게 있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 있어요. 하나님. 하나님은 긍휼의 하나님이고 하나님은 은혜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회복시킨다. 그가 기도를 시작했을 때 보니까요, 21절에 내가 기도할 때 이전에 환상 중에 본 그 사람이 빨리 날아와서 저녁 제사 드릴 때 와서 뭐라고 그러냐 하면 23절에 곧 내가 기도를 시작할 즈음에 명령이 내렸다. 내게 알리려고 왔다. 기도를 시작할 즈음부터 들으셨다는 거예요. 기도를 시작할 즈음부터 기도 내용 들어보고 끝까지 얼마나 기도하는가 보고 그리고 응답하는 게 아니라 그가 내가 기도해야 되겠다 하는 순간부터 응답이 시작됐다는 거예요. 기도 응답은요, 시작하면서 우리가 기도를 시작하는 순간부터 응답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기도했다면 기도는 자체가 응답이에요. 기도하는 순간 이미 응답된 것과 똑같아요. 그래서 낙심하지 말고 하나님께 간구해라 하는 것입니다. 시편 117편, 118편 봉독해 주시기 바랍니다.
너희 모든 나라들아 여호와를 찬양하며 너희 모든 백성들아 그를 찬송할지어다. 우리에게 향하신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크시고 여호와의 진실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할렐루야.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이제 이스라엘은 말하기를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할지로다. 이제 아론의 집은 말하기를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할지로다. 이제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말하기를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할지로다.
내가 고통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응답하시고 나를 넓은 곳에 세우셨도다. 여호와는 내 편이시라. 내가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사람이 내게 어찌할까. 여호와께서 내 편이 되사 나를 돕는 자들 중에 계시니 그러므로 나를 미워하는 자들에게 보응하시는 것을 내가 보리로다. 여호와께 피하는 것이 사람을 신뢰하는 것보다 나으며 여호와께 피하는 것이 고관들을 신뢰하는 것보다 낫도다. 문나라가 나를 에워쌌으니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그들을 끊으리로다. 그들이 나를 에워싸고 에워쌌으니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그들을 끊으리로다. 그들이 벌들처럼 나를 에워쌌으나 가시덤불이 불같이 타 없어졌나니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그들을 끊으리로다. 너는 나를 밀쳐 넘어뜨리려 하였으나 여호와께서는 나를 도우셨도다. 여호와는 나의 능력과 찬송이시요 또 나의 구원이 되셨도다. 의인들의 장막에는 기쁜 소리, 구원의 소리가 있으며 여호와의 오른손이 권능을 베푸시며 여호와의 오른손이 높이 들렸으며 여호와의 오른손이 권능을 베푸시는도다. 내가 죽지 않고 살아서 여호와께서 하시는 일을 선포하리로다. 여호와께서 나를 심히 경책하였어도 죽음에는 넘기지 아니하셨도다. 내게 의의 문들을 열지어다. 내가 그리로 들어가서 여호와께 감사하리로다. 이는 여호와의 문이라. 의인들이 그리로 들어가리로다. 주께서 내게 응답하시고 나의 구원이 되셨으니 내가 주께 감사하리이다. 건축자가 버린 돌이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 이는 여호와께서 행하신 것이요 우리 눈에 기이한 바로다. 이날은 여호와께서 정하신 것이라. 이날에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리로다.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이제 구원하소서. 여호와여 우리가 구하옵나니 이제 형통하게 하소서. 여호와의 이름으로 오는 자가 복이 있음이여 우리가 여호와의 집에서 너희를 축복하였도다. 여호와는 하나님이시라. 그가 우리에게 빛을 비추셨으니 밧줄로 절기 제물을 제단뿔에 맬지어다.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주께 감사하리이다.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주를 높이리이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아멘. 수고하셨습니다. 참 여기 17편, 117, 118편 보면 하나님이 선하시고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이 118편을 보면요, 이 시를 기록한 기자가 굉장히 당당한 것을 볼 수가 있죠. 여호와는 내 편이시라, 내가 두려워하지 않을 것이다. 또 7절에도 여호와가 내 편이시다. 나를 돕는 자 중에 계신다. 10절부터 보면 문나라가 나를 에워쌌으나 내가 여호와 이름으로 그들을 끊으리로다. 11절에도 그들을 끊으리로다. 12절에도 그들을 끊으리로다. 13절에 너는 나를 밀쳐 넘어뜨리라 했으나 여호와께서 나를 도우셨도다. 14절에 여호와는 나의 능력과 찬송이시요 나의 구원이 되셨도다. 17절에 내가 죽지 않고 살아서 여호와께서 하시는 일을 선포하리라. 이 내용들을 보면요, 아주 당당합니다. 당당하죠. 이 기자가 아주 아주 자신이 넘칩니다. 이게 어디서 왔냐는 겁니다. 어떻게 이렇게 당당하고 감히 나를 너희들이 넘어뜨리려고 해. 에워싸서 내가 여호와 이름으로 너를 끊을 것이다. 여호와는 나를 도우셨다. 하나님이 하는 일을 선포할 것이다. 가만히 내용들을 보면요, 얼마나 당당한지 모릅니다. 이 사람이 무슨 엄청난 의를 가지고 있나요? 이 기자가 누군지 모르지만 엄청난 의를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어떻게 당당합니까? 내 이유는 하나예요. 뭐냐면 그는 선하시고 인자하심이 영원하기 때문에 그래요. 여기 인자하심, 이게 헤세드란 단어라고 그랬죠. 인자하다 그럼 다 헤세드예요. 여러분, 헤세드란 뭐냐면 언약적 사랑이에요. 언약적 사랑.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는데 그 사랑의 근거가 인간에게 있지 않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께 의로우면 내가 너를 엄청 사랑하고 네가 죄를 지니까 내가 너를 미워하고 이런 게 아니라, 인자란 우리를 사랑하신 사랑의 근거가 하나님에게 있다는 뜻이에요. 하나님의 언약, 내가 언약을 했기 때문에 난 너를 사랑할 것이다. 네가 어떠하다 하더라도, 네가 어떠한 존재라더라도 나는 너를 사랑하기로 결정했다. 이 사랑은 영원하다. 그래서 당당해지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선택하고요, 우리를 부르셨어요. 너는 내 거다. 그래 놓고요, 내 거다. 그러면 그때부터는요, 우리의 존재가 어떠하더라도 하나님의 눈에는 완전해요. 여러분, 내 자녀는요, 완전합니다. 남들이 내 자녀 뭐라고 욕할지라도 내 자녀는 내 눈에 완전해요. 아이가 공부를 잘하든 공부를 못하든 아이가 똑똑하든 바보 같은 관계없어요. 나는 내 자식을 사랑하기로 작정했어요. 이게 인자예요. 이게 헤세드예요. 그것 때문에 이렇게 당당한 거. 여호와는 내 편이시라. 내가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사람이 내게 어찌할까.
야, 이런 참 이 당당함, 하나님의 아버지 되심, 그의 인자하심을 믿는 자의 고백이기 때문에 당당한 거예요. 감히 너희들이 나를 둘러싸 나를 포위하고 나를 넘어뜨려 내 아버지 이름으로 너를 끊으리로다. 이 당당함, 아버지의 사랑 안에 있는 거예요. 내가 아버지의 사랑 안에 있어요. 아버지가요, 나를 연단시키고 훈련시킨다 하더라도 나를 죽게는 만들지 않거든요. 끝까지 사랑합니다. 이것 때문에 이 당당함이 우리에게 있어요. 우리가 세상을 향해 호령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당당하세요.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세요. 마귀는 거짓말로 하나님 너를 사랑할 리가 없다, 뭐 네가 옛날에 죄를 졌다 뭐 하지만 거짓말이에요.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세요. 나를 사랑하세요. 내가 그 사랑 안에 있어요. 오늘도 이렇게 고백하는 겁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우리가 그 사랑을 믿고 오늘도 전진할 때 오늘도 아름다운 열매를 맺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